요즘에 은행권에서 대출 중단 사례가 나타나고 있죠. 대출을 안 내주려고 하고 있다. 지금까지는 비아파트지만 이게 아파트로 번져갈 거고요. 그리고 대출 회수가 점점 더 힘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대출 총량을 앞으로 점점 줄일 것이다. 근데 우리 2021년에 대출 총량 규제가 있었죠. 그때 부동산 시장 어떻게 됐었죠? 최악이었죠. 최악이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대출 총량 규제가 끝난 상황에서 DSR이 적용되고 금리가 폭등하니까 거래량이 확 줄었고, 정부에서 금리를 누른다고 하더라도 거래량은 좀처럼 살아나지 않았는데 DSR을 우회하는 특례보금자리론이라든지 아니면 이후 50년 주담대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거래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내년에 금리 떨어진다고 집값 올라간다는 거는 굉장히 부동산 시장을 단편적으로 보는 거다. 금리만 가지고 부동산 시장 이야기하는 사람들은요, 사기꾼들이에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왜냐면은 올라간다고 난리치던 인간들이죠. 올라간다고 계속 부추기던 인간들. 그 사람들이 집값 떨어진 이유를 금리 때문인 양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금리 내려가면은 집값 다시 올라갈 것이다. 슬슬 이런 프레임 잡으려고 그 난리를 친 거죠. 그 전까지는 금리 하나도 안 중요하다. 공급이 중요하다. 그런 이야기 하더니. 근데 핵심은 공급이 중요하긴 해요. 부동산 시장의 공급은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게 뭐 과거처럼 진짜 공급 부족이었을 때는 뭐 IMF 이전이라든지 막 사람들 서울 상경하고 그랬을 때는 진짜 공급 부족이었지만 지금 중요한 공급은 주택 공급이 아니라 유동성 공급이다. 근데 유동성 공급이 계속 막힐 신호들이 나오고 있어서 그 부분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계대출 증가세 잡아라 라고 하면서 은행권에서 대출 중단 및 한도 축소 조치가 나오고 있다. 대표적으로 우리은행이 저번 달 24일부터 주담대나 전세자금 대출 취급 기준을 강화했고요. 보통 아직까지는 비아파트 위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왜냐면 아파트보다 비아파트가 훨씬 더 위험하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있고요. 그리고 신한은행 역시도 지금 뭐 다주택자 대출을 제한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주거용 오피스텔 이런 비아파트 위주로 대출 중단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정부에서 지금 상생금융을 이야기를 하고 있죠. 상생금융을 이야기를 하는데 또 한 가지 정부의 딜레마는 뭐예요? 가계부채가 늘어나는 것. 그러니까 가계부채 늘어나는 것은 억제를 하되 상생금융을 해라. 어떻게 따지면 말 같지도 않은 소리겠지만 까라면 까야죠, 은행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나온 조치들이 뭐예요? 자영업자들에게는 대출을 늘려주든지 아니면은 받았던 이자에 대해서 캐시백을 해준다든지 이런 형식으로 들어가면서 주담대는 오히려 조이고 있는 상황이다.
아직까지는 두 개 은행이지만 앞으로 계속 늘어날 상황이죠. 아직까지는 우리나 신한처럼 제한 조치가 나오지는 않고 있지만 지금 당국의 은행권 압박이 거세다. 그러니까 은행권 압박이요, 양쪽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상생금융해라. 그러면서 가계부채 줄여라. 그래서 이런 것들이 상생금융이랑 가계부채 줄이는 것은 어떻게 보면 비슷할 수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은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 상생금융은 무너지지 않도록 만들어라 라는 거고, 그러면서도 가계부채를 줄여라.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은행권에서 알아서 제한해라, 이 소리인 거죠. 그래서 해당 조치를 아예 검토하고 있지 않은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 신한을 비롯해서 앞으로 은행권 전반적으로 번져갈 수 있다는 거죠. 특히 지금 정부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도 잡아내고 있습니다. 꼼수 대출. 그래서 저희가 정부 부동산 정책이나 재정 정책을 다 반대하는 건 아니에요. 듣는 사람들이 우리를 자꾸 정치 프레임 잡아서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들릴 뿐이지, 부동산 정책에서 완화책 부분이 지금 잘못되고 있다. 왜냐면은 다주택자들이 더 많은 주택을 가지고 다주택자들이 실수요랑 거의 비슷한 환경에서 주택을 마련할 수 있는 상황, 이것은 부동산 투기를 부추기는 방법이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잘못됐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지, 이런 것들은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은행들이 규제 완화 허점을 이용해서 꼼수 대출이 들어갔다. 신잔액 기준으로 갈아타도록 만들어서 DSR 규제를 우회하도록 만들었다든가, 혹은 특례 취지와 다르게 우수 고객이나 공무원 등 우량 가계대출 취급 시에도 DSR을 취급하도록 독려하는 등 특례를 남용했다든가, 즉 정부에서 특례 풀고 뭐 50년 주담대 이거 은행 탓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정부에서도 많이 했었던 거죠. 이런 것들을 토대로 꼼수 대출로 많이 빌려줬는데 이런 것들이 막히고 있고 DSR 우회 수단을 지금 적발해내고 있는 것으로 봐서는 지금 정부에서는 다른 건 몰라도 DSR 규제를 강력하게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 이런 거고. 그래서 은행권에서는 지금 전반적으로 부채를 잡아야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뭐가 있죠? 은행권 너네 수익 너무 많이 올려. 횡재세 내기 전에 상생금융해라. 그러면은 수익을 양질로 올리려고 하겠죠. 예를 들어서 얘한테도 돈 빌려주고 얘한테도 돈 빌려줘요. 근데 얘는 연봉 1억이고 얘는 연봉 없어요. 백수예요. 그런데 백수한테도 돈 빌려줘서 이자 10만원씩 받고, 그 다음에 연봉 1억짜리한테도 돈 빌려줘서 이자 10만원씩 받았다. 그러면요, 연봉 1억짜리한테는 빌려준 돈을 언제든 받기 굉장히 편합니다. 근데 백수한테는, 백수 무시하는 건 아니에요. 현재 소득이 없기 때문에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소득이 없기 때문에 원금을 받기가 힘들어질 수가 있죠.
그러니까 원금을 받기 힘들어지고 또 언제 연체할지 모르고, 그러니까 이런 대출들은 줄이고 우량 고객 위주로 대출이 들어갈 것이다. 그러면은 이게 대출 중단에 어느 정도 효과가 나오겠죠. 이런 것들이 앞으로 많이 나올 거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내년 국내 은행의 당기 순이익은 올해보다 10%가량 줄어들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문제는 여기서 신규 연체 비율이 상승하고 있죠. 연체율이 늘어나고 있어요. 얼마 전에 말씀드렸지만 대손 충당금은 줄어들고 있고 연체율이 늘어나면서 부실채권 비율도 올라가고 있다. 근데 이 부실채권 비율이 많이 올라가게 되면 은행의 건전성이 좋지 않으니까 이것을 상매각으로 태운다. 이게 올해 역대급이죠. 어디서 상매각해요? 대손충당금이나 대손준비금 이런 금액을 이용해서 상매각을 하죠. 그러니까 당연히 줄어드는 거. 줄어들어서 상매각을 시켰음에도 불구하고 늘어나고 있다는 건 굉장히 지금 은행권의 연체가 늘어나고 있다는 소리예요. 그러면은 은행권에서는 지금 정부에서 굉장히 쪼이고 있어요. 수익 많이 내지 마라. 수익 많이 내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위기 때 대비할 돈이 줄어들잖아요. 위기 때 대비할 돈이 줄어들면 위험한 대출들은 취급을 줄일 수밖에 없는 거고. 여기에 최근에 ELS 문제 터졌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은행의 배상 책임이 부과될 경우도 있을 수 있다. 지금 그래서 KB 얼마 전에 엄청 크게 터트려 놓고서 ELS 판매 중단됐어요. 요럴 때 막대한 추가 비용 지출이 발생할 전망이다. 그러면은 요 상황에서는 자금을 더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위험 대출을 줄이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국내 1금융권의 92%가 예대 수익으로 수익을 남기기 때문에 그냥 대출을 줄인다기보다는 위험 대출을 줄이고, 반대로 확보는 더 많이 해야 되죠. 그러면 지금 수신금리 올리는 것은 정부에서 지금 권장해서 누르고 있기 때문에 이게 1금융권에서 수신금리 올리면 2금융권에서 자금 조달 비용 늘어나서 PF 문제 터질까봐 그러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은행채를 또 발행을 늘릴 것이다. 그러면 지금 여러 가지 막 미국 금리 인하합니다. 또는 기관에서 은행채 사들이면서 회사채 사들이면서 채권시장 금리가 안 올라가도록 누르고 있는데 저것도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거다. 그러면은 금리 내려가는 것도 장기화 될 수가 없는 거고, 또 한 가지는 금리보다 더 중요한 게 대출 총량이라 그랬죠. 집값이 2022년에 떨어졌고 2023년에 dead cat bounce 난 이유는요, 금리 때문이 아니라 대출 총량 때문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작년 10월부터 금리를 억제를 했지만 실질적으로 집값이 반응을 한 것은 올해 3월부터였죠. 뭐 올해 3월부터 왜 반응이 됐냐? 특례보금자리론 풀면서 대환대출이 가능하니까 급매를 없애고 호가를 높여서 내놓게 되니까 1월 30일에 나와서 2월 한 달 동안 그 짓거리 하니까 3월부터 언론에서 막 부추기고 해서 분위기가 나온 거다. 그러니까 아무리 금리 내리더라도 DSR 규제가 적용되면서 대출 총량이 한계를 맞이한다면 집값이 오르기 힘든 상황인데 은행권에서도 일단 위험한 비아파트부터 대출을 줄이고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정부에서 또 이야기하는 거 있죠. 50년 만기 주담대. 이런 것들 때문에 대출 늘어났다. 즉 그러니까 저런 대출들이 다시 출시할 가능성은 없다고 봐야 되죠. 그래서 금융위원장이 뭐라고 그랬어요? 50년 주담대 상품에 대해서 금융 상식이 있으면 그런 상품을 안 내놓는다. 대출을 늘려서 수익을 늘리려는 것으로밖에 생각되지 않는다. 아주 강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그리고 정부가 50년 만기 주도했다는 것은 구라다. 34살 이하 무주택자를 대상으로 고정금리 조건을 적용한 것이기 때문에 나이 제한 없이 다주택자에게 변동금리로 빌려주는 은행의 50년 만기 대출과는 다르다. 그러니까 만약에 50년 만기가 34세 이하, 그 다음에 최근처럼 갚을 능력에 대해서 정확한 검증이 들어간다면 저것 역시도 대출 남용이 되지는 않겠죠. 물론 정부가 뻥치고 있는 거긴 합니다. 이런 부분은 잡아줘야 돼요. 이거는 뭐 정치적 뭐 이런 게 아니라 우리는 팩트체크를 해야 돼. 그래서 보니까 65세 신혼부부에게 50년 만기 대출, 요거 얼마 전에 기사 많이 떴었죠. 어디서만 팔았냐? 주금공에서만 팔았다. 정부에서 이러고 있는데 은행권을 지금 깔 때가 아니에요. 이런 것들 잡아내면은 은행권도 조심해야 되겠죠. 정부가 주도한 50년 만기 대출은 34살 이하 무주택자를 대상으로 라고 했는데, 보시면 주금공이 1월부터 지난달까지, 그러니까 10월까지죠. 60대 이상을 대상으로 8건의 50년 만기 주담대를 제공했다. 주금공은 정부 주도죠. 이거 아니라고 뻥치는 건 아니겠죠, 설마? 이거 아니라고 거짓말 하진 않을 거고, 주금공을 민영화하려는 것도 아닐 테고. 그리고 보시면 40, 50대 신혼부부 201쌍이 지난 9월부터 두 달 동안 주금공에서 50년 만기 주담대를 받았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지적을 하니까 신혼부부에 대해서는 생각 못했다. 불찰이고 잘못이라고 하면서 100% 다 인정한다. 그러니까 결국에 50년 만기 주담대에서 장난질 많이 친 것은 은행이 아니라 정부였다. 이게 집값을 띄우려고 했던 거고 집값이 급락하는 것을 막으려고 했던 건데, 사실 특례보금자리론 부작용이 많이 나왔고, 첫 번째는. 두 번째는 특례보금자리론 때문에 정책 자금을 많이 썼는데 올해 정부 적자가 어마어마하게 심해졌어요. 그러니까 특례보금자리론을 더 연장하기 힘드니까 50년 만기 주담대 요거를 정책 대출로 낸 거죠. 그런데 이게 생각보다 너무 이슈가 되고 너무 갈아타게 하는 수요 혹은 저기 신규 수요들 유입이 되면서 주담대 상승폭이 너무 커지니까 이것을 은행 탓으로 돌리면서 은행들 너네 잘못했으니까 너네 대출 중단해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정부 잘못이 맞는 거고, 그러니까 정부 문제이긴 한데 정부가 지금 은행에게 이런 식으로 질타를 할 수 있었다는 거, 질타를 했다는 거 자체가요, 해놓고서 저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걸려 나올 수 있습니다. 야당이 계속 저격할 수 있으니까 정부도 그렇게 더 하긴 힘들다. 은행권은 정부에서 억제하는 만큼 더 억제가 될 것이고, 이런 상황이 앞으로 벌어지면은 대출 중단은 점점 더 심해지겠죠. 그러니까 지금 서민금융 상품들도 문제가 생겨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햇살론, 저축은행에서 적자폭이 늘어나면서 전분기 대비 453억, 즉 50%가량 손실이 늘어났고, 손실이 늘어나니까 자금을 확보하면서 조달금리가 올라가게 되죠. 조달금리가 올라가게 되면서 정책금융상품인 햇살론의 상한금리도 올라가고 있다. 그래서 지금 정책금융상품도 금리가 계속 올라가고 있다. 즉, 첫 번째는 정책금융이라고 마구 풀었다가 자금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그 자금 문제를 막기 위해서 자금을 확보하다 보니까 금리가 올라가는 점. 그래서 특례 금리 올해만 두 번 올랐죠. 그 다음에 신혼부부 특공 대출도 금리 올랐죠. 그 다음에 버팀목, 디딤돌 이런 것들 다 금리 올랐죠. 햇살론까지도 오르고 있다. 정책금융상품마저 금리가 다 오르고 있는 상황에서 일반 금융상품을 누른다고 하더라도 언제까지 누를 수가 있겠냐. 그러니까 결국에는 은행권에서 정부에서 계속 금리 압박이 들어오게 되면은 손실이 커지니까, 지금 저축은행 상황 보면 나오죠. 수신금리 낮춰버리고 수신고를 줄여버리면서 대출 안 내주죠. 그 다음에 1금융권이 순이익이 안 난다고 하면 1금융권은 어떻게 했냐. 1금융권에서 중단 들어가기 시작하면 2금융권은 이미 대출을 줄이고 있기 때문에 밀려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1금융권에서 컷 당해서 못 받는 사람들은 2금융권으로 갈 것이고, 그러면은 2금융권에서는 컷 안 당한 사람들이 또 밀려가면서 4금융까지 밀려날 수도 있는 거다. 이런 상황에서 무슨 집을 사고 뭐를 하고 그러냐. 이게 핵심인 거고, 요즘에는 대출 늘어도 집값이 떨어지죠. 그래서 11월 한 달 새 주담대가 5조가 늘었는데, 물론 이 5조는 집단대출 실행이나 또 집값 오른다고 7월, 8월, 9월 이때 막 계약했던 사람들 자금 치러야 되니까 대출 받는 것들, 이런 추세가 아직 나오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출이 늘어났는데 집값이 떨어진다. 부동산 시장은 유동성인데 지금 집값이 너무 올라서 유동성을 퍼부어도 유지비가 드는 거잖아요. 유동성을 계속 퍼부어도 5조씩 퍼부어도 이제는 살아나지 않는 시장이 됐다. 그런 상황에서 대출이 중단되고 디레버리징이 시작되면은 시장은 어떻게 되겠느냐. 벌써부터 이 모양 이 꼴인데. 그러니까 앞으로 잘 봐야 돼요. 내년에 오른다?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말고, 전반적으로 지금 이제 더 이상 부동산 시장에 들어올 유동성도 없고 수요도 없다. 이게 핵심이다. 그리고 그 수요는 더더욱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